하하쌤 양영숙입니다. 설명할게요. 하하, 하하, 손 붙이고 부하하하하, 손허리. 자, 오른발 디디면서 왼발 포인, 왼발 딛고 오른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발 동작 되셨으면 손은 가슴 앞쪽, 방향까지 틀어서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발 딛고 왼손부터 위로, 오른손, 왼손, 오른손, 양손 한 번씩 가운데 스탑. 다음 동작은 북치는 동작입니다. 가슴이 척추, 쇄골, 겨드랑이 부분을 모두 사용해서 두들깁니다. 콩고북을 치듯이 신나게 두들깁니다. 단전도 하하하 두들기고요. 갈색 지방은 백색 지방을 에너지로 연소시켜주는 아주 착한 지방이라고 합니다. 척추, 가슴 위, 쇄골 부근, 겨드랑이 있는 부분에만 있는 지방이라고 합니다. 콩고북 다음에는 단전 하웃음. 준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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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전에서 우러나오는 소리로 힘차게 해주시고요. 웃음과 박수 운동 기본 동작을 정확하게 배우고 하시면은 더욱 효과적으로 운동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라인 박수 운동. 하! 자, 하, 해, 히, 호, 후 순으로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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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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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웃음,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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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웃음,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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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웃음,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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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순으로 해주시고요. 바로 숨쉬기. 다음은 사자 웃음. 손은 가장 편하게 늘어뜨려 주시고 턱은 목 쪽 당기시고 혀쑥 내쉬고 아주 편안한 상태에서 움직여 봅니다. 하지만 등은 구부러지지 않게 척추는 바로 쭉 펴주시고 앞뒤 편안하게 움직여 봅니다. 바로 하시고요. 아기 사자. 아기 사자는 경쾌하게 하겠습니다. 역시 갈색 지방 활성화될 수 있도록 가슴이 쇄골, 뒤쪽 견갑골 모두 사용해서 <laughs> 움직여 줍니다. 자, 호흡 한번 깊게 하시고 마지막은 아기 사자를 응용한 댄스 동작. 신나게 신나게 아기 사자에서 엄마 사자까지 충분히 응용하시고, 자, 다음은 포즈. 짠. 그리고 음악 큐.